2024년 8월 15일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마리아가 미국에서 매년 개최되는 특별한 문화 행사인 코리안 뮤직 페스티벌에 참가하게 됩니다. 이는 마리아의 음악 경력에 있어 획기적인 사건일 뿐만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과 카리스마를 입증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출연 소식이 알려지자 SNS 커뮤니티의 반응은 계속 뜨거워졌다. 마리아는 뛰어난 가창력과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 스타일로 2017년부터 유명세를 탔다. 그녀는 국내뿐만 아니라 많은 해외 팬들의 존경을 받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한미 양국 문화 교류를 활성화하고 이를 통해 양국 문화에 대한 이해와 연결을 도모하는 포럼이다. 이 쇼의 총괄 프로듀서인 존 스미스는 마리아에 대해 그녀는 재능 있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감동이 넘치는 퍼포먼스를 선사한다. 마리아가 참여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극찬했다. 이번 행사에서는 마리아의 출연료는 미화 1만 달러로 한화 약 1,400만 원에 해당한다. 이는 그녀의 인기와 재능을 반영한 것이다. 이는 트로트 가수에 대한 가요계의 고마운 마음과 팬들의 감탄을 반영한 것이기도 하다. 마리아 대변인은 마리아의 출연료는 그녀의 뛰어난 실력과 글로벌한 매력을 그대로 반영한 것이라고 말했다. 마리아는 공연 외에도 팬들과의 대면 미팅, 소통 등 더욱 폭넓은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그녀는 TV, 라디오 방송국과의 인터뷰에 참여해 한국 트로트 음악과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더욱 널리 소개할 예정이다. 마리아는 또한 이미 인기 있는 음악 스타일을 새롭게 하기 위해 히트곡의 새로운 편곡과 일부 신곡을 포함한 특별 공연도 준비할 계획이다. 마리아는 미국에서 공연을 하고 미국 팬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신난다. 이는 내 음악과 음악에 얽힌 이야기를 더 많은 청중과 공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했다. 이번 행사는 미국 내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확대하기 위한 더 큰 노력의 일환이기도 하다. 국제사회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한국의 트로트 음악은 계속해서 성장해 세계 음악 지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보인다. 이벤트가 다가오면서 전 세계 팬들은 흥분하고 무대에서 활기차고 열정적인 마리아의 모습을 보고 싶어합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음악 축제가 아닌 국제무대에서 한국 음악의 위상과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다.